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입니다. 짧은 두 구절이기 때문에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입니다. 애굽에서 도피하여 미디안에서 가정을 이루고 사십 년을 광야의 목부로 지내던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이야기는 신자들에게 참 많은 감동을 줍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역시도 삼 장으로부터 이어지는 하나님께서 처음 모세에게 찾아오셔서 사명을 주시는 바로 그 사건의 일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왜 찾아오셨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히브리 민족을 애굽으로부터 구원하시려는데 이 모세를 출애굽의 리더로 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삼 장과 사 장에 나오는 모세의 모습을 살펴보면 사십 년간 너무나도 이스라엘 백성을 잘 다스렸던 그 멋있는 모세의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고 배우고 싶은 그 이상적인 리더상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것이죠. 모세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과 직접 대면하여 친구로 지냈던 사람이죠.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을 지켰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말썽을 부리고 죄악을 저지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신실하게 믿음을 지켰었던 인물, 그게 바로 모세였습니다. 정말 큰 사건 앞에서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이에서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이 바로 이 모세였다는 말이죠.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 장과 사 장에서 나타나는 모세의 모습은 우리가 익히 알던 그 모양이 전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열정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자기 비하도 심하고 무기력한 모습으로 일관하는 것이 모세입니다. 고집스럽기는 얼마나 고집스러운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찾아오시죠. 떨기나무의 불꽃 가운데 찾아오신 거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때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사명을 주시죠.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출해내라 라고 하는 사명을 주신단 말이죠. 그런데 퀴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몇 번 청하셨을까요?
맞추시면 아무것도 안 드립니다. 네가 가라, 네가 가라, 함께하겠다, 함께하겠다 다섯 번을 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모세는 몇 번째에 수락했을까요? 다섯 번 하셨으니까 다섯 번째가 아니고요. 다섯 번을 요청하시는데 다섯 번을 거절합니다. 그래놓고 오늘 본문 바로 다음 절에 하나님이 결국 어떻게 하시냐면 화가를 내셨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제서야 어쩔 수 없이 모세가 수락하죠. 다섯 번은 청이었고 마지막 하나님의 여섯 번째는 그냥 시키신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다섯 번의 청, 다섯 번의 거절입니다. 다른 소리 잠깐 하겠습니다. 혹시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 직분자 분들도 여기 많으신데요. 혹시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수많은 교육자들과 수많은 선배들에게 교회에서 뭐 좀 해보지 않겠습니까? 라는 이야기 다들 들어보셨죠? 몇 번까지 거절해 보셨습니까? 몇 번까지 거절해 보셨습니까? 제일 많이 거절해 보셨던 분들에게 뭘 좀 드리겠습니다. 다섯 번 이상 거절해 보신 분 계십니까? 다섯 번도 필요 없나요? 한 번만에 절대 안 된다고 연락도 하지 말라고 그러시나요? 이렇듯 우리가 알던 그 모세랑은 전혀 다른 모세라는 거죠. 다섯 번이나 거절합니다. 처음에 한두 번은 그럴 수 있습니다. 워낙에 사십 년 동안 그렇게 변방에서 그렇게 양을 치면서 살았기 때문에 정체성도 잃어버리고 그냥 그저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흥도 안 났고 열정도 안 났기 때문에 한두 번은 거절할 수 있다고 치자고요. 그런데 삼세 번이지 않습니까? 세 번 정도 청하면 삼고초려라는 말도 있는데 유비가 제갈량을 등용하기 위해서 세 번을 갔다는데 세 번이면 좀 할만도 한데 무려 다섯 번이나. 근데 이 다섯 번을 거절할 때도 모세는 단계를 밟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누구이기에 라고 시작하면서요, 나중에는 나는 안 되겠는데 말을 너무 못해요 라는 핑계를 대고, 결국 마지막 다섯 번째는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십삼 절 말씀 띄워봐 주시면요.
하다 하다가 도저히 하나님께서 고집을 꺾지 않으실 것 같으니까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이겁니다. 하나님, 더 이상 말씀하지 마십시오. 저 아닌 거, 저 안 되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이제 그만 대화하고 싶습니다. 사실 이런 표현입니다. 매우 고집스러운 표현이죠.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가 왜 이렇게까지 거절했을까요? 모세가 왜 이렇게까지 거절했을까요? 모세가 자기는 말도 잘 못하고 능력도 없고 그렇게 말하는데 사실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이십이 절 말씀 보면 띄워드리지 않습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사도행전 칠 장 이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스데반의 설교 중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라는 말이 나옵니다. 물론 이 시점이 말도 잘하고 능력도 있어서 뭐든지 잘하는 그 모세의 모습은 사실 사십 대 때를 말하는 거는 맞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사십 년 동안 애굽 궁정에서 최고의 학문을 배우고 최고의 수사학을 익히면서 최고의 리더로서 자라났으며 실제로 그 자질을 드러내 보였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십 년을 그렇게 살았습니다. 누구보다 능력 있고 출중하며 말을 잘했던 그 사람이 아무리 그 이후에 사십 년을 변방에서 지냈다고 한들 그 능력 어디 가겠습니까? 그런데 모세는 하고 싶지 않아서 저는 말을 못해요 라고 하는 핑계를 댔었단 말이죠. 왜 그럴까요? 그것은 모세의 실패 경험 때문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모세가 사십 세에 히브리 민족 해방운동의 지도자로 나섰는데 그때 대실패를 겪었었죠. 그리고 난 다음에 미디안 망명 생활을 했습니다. 그렇게 도피자로 사십 년을 지내면서 광야에서 지내다 보니 자신이 갖고 있었던 모든 것들은 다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지내면서 처절한 자기 비하, 자기 연민, 수치심, 패배의식, 낭패감, 이러한 것들이 그를 사로잡아 버렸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하나님의 청에서부터 내가 누구에게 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 시작합니다. 대체 내가 누군데 왜 나 같은 사람을 보내려고 하십니까? 그러다가 결국 다섯 번째는 하나님, 보낼 만한 자를 보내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때때로는 부끄러워질 때도 있습니다. 정말 자신 있게 무엇인가를 해보려다가 좌절될 때도 있지요. 인생이 내 맘대로 되지 않는 일들을 얼마나 많이 겪고 사는지 모릅니다. 때로는 그 쓰라린 실패로 인하여서 내 삶의 터전을 버리고 떠나야 되는 순간을 경험했던 적도 누군가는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모세는 모세의 이러한 실패감, 절망감, 이런 것을 잘 드러내 보이는 부분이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모세가 자신의 아들을 낳았는데 아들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지었습니다. 게르솜. 이 게르솜이란 말이 뭐냐면 이방인이다라는 뜻입니다. 이방인. 그래서 성경에서도 그렇게 그냥 성경 그 자체 내에서 그 이름의 뜻을 풀이를 해줘요. 자신의 나그네라고 하는 그 인식 속에 살았던 것을 자신의 아들의 이름으로 표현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더 이상 애굽으로는 돌아갈 수 없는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분명한 자기 인식이 이 모세에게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 중심부로 들어가지 못하고 저 멀리서 맴도는 인생으로 그렇게 자신을 규정해 버렸다는 것이죠. 세상에 살다 보면 때로는 두려움도 생기고 자신감도 없고 때로는 배신을 당할 때도 있고요. 황당한 사건을 경험하고 자존심을 상하며 그렇게 떠올리기 싫은 사건과 사고를 만나는 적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건과 사고를 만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인가 사명을 맡기셨다 라고 하는 게 전혀 안 믿겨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나라는 감옥에 갇혀버린 채 그동안 너무나도 즐겁게 해왔던 그 모든 일도 무의미하게 느껴지고 무가치하게 느껴질 때가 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모세가 그랬던 겁니다. 나이 마흔 살에 내가 한다고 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꼼짝도 안 하시고 도와주시지도 않다가 이제 와서 다 늙었는데 무엇을 맡기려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라고 했던 것이죠. 하나님, 내가 전에 다 해봤는데 안 됐디다. 이게 바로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에 담긴 의미입니다.
혹시 다 그러시지는 않겠지만 그 중에 누군가는, 여기서 누군가는 조금 지쳐 계신 분 계십니까? 무엇인가를 열심히 열심히 해봤지만 잘 되지 아니하여서 이젠 더 이상 열정이 나지 않는 분들 혹시라도 계십니까? 남편을 위해서, 안 믿는 남편을 위해서 수년을 기도했는데 좀처럼 변화되지 않는 그 마음 때문에 지쳐버려서 기도를 멈춰버린 분, 머리, 멈춰버리신 분 혹시 계십니까? 자식이 너무너무 속을 썩이고 말을 안 들어서 제발 하나님만 만나면, 예수님만 영접하면 어떻게 변하겠거니 해서 그 자식을 위해서 정말 오랫동안 기도했는데 진짜 옴싹달싹 안 하고 집구석에만 들어있는 그 자식 때문에 너무 힘겨워서 이제는 기도가 안 나오는 분들 계십니까? 제가 가끔 제 얘기를 하는데요, 저희 어머니는 기도의 사람인 것이 맞습니다. 제가 교회를 떠나서 한참을 방황하고 있을 때 십 년이 넘도록 저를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셨습니다. 그런데 돌아보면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 싶습니다. 이제는 제가 목사가 되어서 누구를 위해서 참 많이도 기도를 하는데 그 기도를, 똑같은 기도를 오랫동안 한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정말 정말 하나도 변하지 않는 것 같을 때, 아니 오히려 기도했던 거에 반대가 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정말 미치겠는 거죠. 그럴 때마다 가슴이 철렁철렁 내려앉고, 하나님, 제가 뭐가 잘못했습니까? 제가 기도를 드리는 게 이게 감히 건방진 일이었습니까? 라고 할 만큼 정말로 너무 답답한 순간들이 많다는 거죠. 우리는 우리가 나름대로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고 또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려서 기도하기도 합니다마는 내 맘대로 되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열정은 식어져 버리죠. 누가 시켜도 다 하기 싫고 사는 것도 싫고, 어떤 분들은 그냥 그런 내 자신의 처지가 너무 안타까워서 교회에 오는 것도 귀찮아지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기서 우리는 오후 예배까지 열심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있지만 이 바로 문 밖에는 창피함 때문에 이 교회에 오지 못하고 주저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마음이 완전히 무너져 내려서 이 예배당에 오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또 가기 싫은 마음이 너무 커서 오늘도 아침에 갈등해서 결국 예배당에 못 나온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제가 유독 오후 예배 때 좀 더 무엇인가를 짐을 드리는 그런 설교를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오후 예배 오실 만한 분들 정도 되면 사실은 어느 정도 믿음이 있다고 제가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을 만큼 성숙한 분들이라고 제가 믿기 때문에 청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교회 좀 나오세요. 집사님, 오래됐어요. 다시 한번 예배를 도전해 보세요 하는데 네, 네 말만 하고 안 나오시는 분들 교구 안에 좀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으십니까? 정말 일꾼감인데 이분 진짜 교회에서 열심히 일해야 되는데 집사님 뭐 좀 해보시겠어요? 할 때 아니에요. 저는 아직 안 되겠어요. 저는 아직 못하겠어요. 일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서 그렇게 계속, 계속 피하는 분들을 보면서 때로 안타깝게 여겨지는 순간 없으십니까? 하, 이분 요것만 돌파하면, 요 단계만 지나고 나면 정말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정말 많이 성장하실 것 같은데 좀 그 단계를 넘지 못하는 걸 보면서 안타까운 분들 혹시 주변에 계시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그래서 그런 분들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그게 나라면 하나님 또 한 발자국 내딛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사실 하나님의 마음을 좀 살펴보기를 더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 거룩하신 주. 그런데 그분이 무려 다섯 번이나 청하십니다. 괘씸하지 않나요? 그런데 왜 하나님은 모세를 포기를 안 하실까요?
대체 왜요? 모세 말고 더 쌩쌩한 사람들 그때 없었을까요? 정말 한 명도? 정말 그 당시에 누군가를 부른다면 더 똑똑한 사람들 없었을까요? 더 젊은 사람들? 뭔가 열정이 있는 사람들? 그 당시 하나님과 가까웠던 사람 정말 한 명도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왜 모세를 굳이 부르셨을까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성경에 정확하게 내가 모세를 부른 이유는 이거다라고 쓰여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분명한 건 하나 있습니다. 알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한 사람에게 자신의 열심을 내어 보이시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말 잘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리로도 상대하시지만 한 영혼 한 영혼에 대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부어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한 영혼과 속된 표현으로 실갱이를 벌이시는 하나님, 이게 바로 우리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무엇이든지 자기 마음대로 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만 먹으신다면 인간의 마음까지라도 사실은 조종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신데 끝까지 그 사람과 설득의 작업을 해나가면서 자신의 사랑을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하신 만큼은 우리가 본문에서 읽어낼 수 있다는 것이죠. 한번 사랑하기로 결정한 그 사람, 내가 사명자로, 내가 종으로 쓰겠다고 그렇게 결정한 그 사람에 대해서는 절대로 포기함이 없으신 하나님, 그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확실하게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나의 하나님입니다. 때때로 여기 있는 우리들 중에서도 실패를 겪고 인생의 어둠에 그 그늘 가운데 있을지라 있어서 참 많이 마음이 상해 있고 우울해져 있고 정말 두려움 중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를 떠올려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장 좋을 때, 가장 잘 나갈 때, 그럴 때 쓰임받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럴 때가 아니라 완전히 하나님께 내려놓을 수 있을 때 우리를 부르시는 것 같습니다.
모세가 딱 그랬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내세울 게 없고 마지막 한 개 남은 게 뭐냐면 알량한 자존심. 딱 그거 하나 남았을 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신분도 힘도 능력도 세력도 지식도 재산도 변변치 않았지만 그래서 더 고집스러워지고 알량한 자존심 그거 하나 남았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가셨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결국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사랑으로 그의 마음을 꺾어내시고 그로 하여금 자존심을 내려놓고 누구만 의지하도록 하시나요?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이끄십니다. 그럴 때에 어떻게 됩니까? 나는 말을 잘 못해요. 난 능력이 없어요. 라고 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어 나가시죠. 기적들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지금 여기에 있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명에 쓰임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또한 믿어야만 합니다. 제가 아까 기도 부탁드렸었죠. 내가 기도한다고 되겠어? 이미 많이 했는데 안 됐는데 라고 할 것이 아니라 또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만들어 가심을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사 장 이십 절에 이러한 말씀으로 이러한 것들을 표현합니다. 사 장 이십 절인데요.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세의 손에 들려있던 그 지팡이는 사실 하나님의 지팡이이기 전에 모세가 늘 양을 치면서 썼던 모세의 지팡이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기적도 보여주시고 끊임없이 말로 설득도 해주시고 결국 그들을, 그를 사랑으로 꺾어내시더니 그가 쥐고 있던 그 지팡이를 소유권을 바꿔버리셨습니다. 모세의 지팡이에서 누구의 지팡이로요? 하나님의 지팡이로.
결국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지켜내셨고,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하셨더니 그가 쥔 그 지팡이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그렇게 완고하게 그렇게 하나님을 거부했던, 하나님의 청을 거부했던 그 사람이 결국 하나님의 사랑에 설복되어서 어떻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다는 뜻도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 있는 우리가 바로 그 하나님의 도구들인 줄로 믿습니다. 네, 정말 믿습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붙들리고 난 다음에는 그런데 모세가 어떻게 살아갑니까? 이 삼 장 사 장만 보면 야, 이 사람 되겠나 싶은데 그 이후부터 모세가 어떻게 되죠? 정말 불도저처럼 하나님께 순종하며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 앞에까지 결국 인도해내죠. 이게 바로 내 인생의 그림이라고 우리 다 믿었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내가 조금 부족한 것 같고 연약한 것 같고 때로는 쓸모없게 여겨지는 순간일지라도 내가 하나님 손에 붙들리면 완수할 수 있다 라고 하는 믿음 말이죠. 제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셔서 지금은 조금 나도 좀 완고해졌을지 모르겠지만 고백 자체가 변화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좀 보내주시고 나를 좀 써주세요. 저는 뭔가 뭐 기대하고 이렇게 되겠거니 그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만 쫓아가겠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정말 큰 일을 우리를 통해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말씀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까 드렸던 말씀처럼 내 주변에 한 사람을 좀 떠올려 주시겠습니까? 힘든 사람, 어려운 사람, 아픈 사람, 기도해 줄 수밖에 없는 사람을 좀 떠올려 주셔요.
정말 하나님께 붙들리지 않고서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은 그 셀원들, 교구원들, 아니면 내 가족이 될 수도 있겠죠. 내 이웃이 될 수도 있겠죠. 하나님, 그 사람들 붙잡아 주세요. 하나님, 그 사람들 붙잡아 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 응답하셔서 그 사람 건져내실 줄로 믿습니다.